자, 오늘부터 이제 작업 들어가 볼 겁니다. 이제 블로킹을 들어가려면 캐릭터가 있어야겠죠. 일단 엘프하고 소녀 두 개가 필요하고, 지금 우선에 제가 기존의 캐릭터릭스 닷컴 캐릭터들을 좋아했는데 여기서 엘프 느낌이 나게 될지 먼저 좀 고민을 해보고 <laughs> 누구로 할까? 얘 너무 많이 쓴 것 같은데 이 꼬마 한번 써볼까? 어, 있지 나라. 꼬마 꼬마 요, 이 캐릭터 한번 써보죠. 모나루도 라고 돼있네. 제, 제가 이미 캐릭터릭스 닷컴 캐릭터는 새로 나온 뮬란 캐릭터 빼곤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로 쓰면 됩니다. 다 샀어. 자, 프로젝트 폴더에 assets, 모나루도, 소녀도 여기 있는 캐릭터로 가겠습니다. 음. 린지. 원래 이렇게 캐릭터 이렇게 나눠서 넣고 배경 나눠서 넣고 그렇게 하는데 뭐 그렇게 할까요? asset 캐릭터. 이제 props, environment라고도 하기도 하고 env. 자, 이제 필요한 거는 나뭇잎. 저 캐릭터가 좀 이렇게 나뭇잎 하나만 있으면은 좀 엘프 모양으로 꾸밀 수 있을 것 같은데, leaf 마야 모델, 음, 음, 한번 보죠. Free 쓰리디. 여기, 여기에 free 캐릭, free, 음, free도 많더라고. 나뭇잎 한 장. 야, 이걸 일부를 받고, 이걸 일부를 <laughs> 받고 팔다니. 물론 구하는 입장에서 팔아주면 고맙지만 이걸 일부를 받는다는 게 좀 충격이네. 다른 거 막 무료도 많은데 좀 더 찾아봅시다. 아, 뭐 정 뭐 하면 제가 만들어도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 있으면 좋은데 말이야. 지난달 것도 이런 공원, <laughs> 공원 object 있으면 좋은데 제가 굳이 여기다가 돈을 쓰고 싶진 않았거든요. 이십오 불. 구성 잘 돼 있다. 뒤에는 이미지가. 자, 터버스키드 한번 볼까? 이거 무료야? 아니죠. 무료일 수가 없지. 제가 방금 무료를 꺼버렸네요. Free. 이걸로 할까 그냥. 음, 맥스만 지원하죠. 맥스만 지원하면 쓸 수가 없습니다. 귀찮아요. 변환해야 되니까. 오비제이, 에프비엑스, 뭐 엠에이엠비 있으면 더 좋고. 이게 그럴싸한 건 다 유료야. <laughs> 무료들 사이에 유료를 섞어놨는데 quality 차이 왜 이렇게 많이 납니까? 아이 참. 이거 처음에 마야 이 쓰리디 작업이 짜증나는 것 중에 하나가 처음 세팅이 너무 오래 걸려요. 투디면 디자인만 해서 그리, 그려 나가기 시작하면 되는데, 음, 요런, 요런 부분이 약간 개인 작업할 때 좀 아쉽죠. 왜냐면 회사에서는 파이프라인에 맞게 이제 다른 팀에서 작업을 해서 넘어오는 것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고민할, 애니메이션, 애니메이터들이 고민할 필요는 없는데 개인 작업할 때는 늘 이게 고민이죠, 사실. 아, asset 어떻게 준비하지? 이렇게 준비할까?
음, 정뭐 하면 만들면 되는데 제가 여기다가 돈을 쓰진 않겠습니다. 어, 좋아. 제가 생각하던 제가 생각하던 나뭇잎이 여기 나왔네요. Free download. 어떻게 다운받아질까나. 로그인 아직 안 돼 있는데, 자, 십오 초 기다리면 된, 된다고 되는데, 와, 유료는 요즘에 확실히 분위기 좋게 팩이 잘 나와 있네. <clears throat> 캐릭터에는 제가 돈을 써, 써도 어, rig에는 rig에는 쓰지 않습니다. 아, 뭐야, 처음부터 로그인 하라고 했어야지. 오랜만에 씨지 트레이더 오니까 헷갈리네요. 다시 기다려야 될걸? 기다립시다. 음, 이걸 받으면 다 받아지는 거겠지? 아니, 압축받은, 압축된 건 맥스밖에 없어. 음, 에프비엑스로 받아봅시다. 솔직히 저는 오, 오, 음, 오비에스랑 에프비엑스랑 차이를 뭐 크게 모르겠지만 에프비엑스가 더 범용적이고 요즘에는 더, 더 새로 나온 거라는 것까지는 얘기할 수 있겠네요. 특히 뭐 게임 엔진이나 이런 데는 다 에프비엑스로 넘어가니까 오비제이가 아니라. 혹시 에프비엑스 안 불러지는 사람들은 어, 플러그인에 에프비엑스 loader를 켜야 됩니다. 보통 자동으로 켜지도록 세팅되어 있긴 한데 마야 켜자마자 여기 에프비엑스 마야 여기서 이게 다 켜져 있으면 돼요. 이제 한번 불러봅시다. 여기서 all file 에프비엑스. 음, 뭐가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네. 네, 실패한 것 같아요. 오비제이로 다시 불러오겠습니다. 역시 이것이 무료 rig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오비제이도 마찬가지로 안 불러지는 사람들은 오비제이 관련 플러그인을 켜주시면 돼요. 자, 여기 불러졌죠? 얘는 뭐지? 아, 줄기구나. 자, 일단 아무리 무료라도 너무, 야이씨, 너무 대충 만든 거 아니니? 이거 다 뒤집어져서 이렇게 튀어나오면 어쩌자고. 밖으로 튀어나오면 어떡해. 좌절스럽다, 좌절스러워. 이걸 수정한 다음에 이제 엠비 파일로, 엠비나 엠에이로 저장을 하셔야 돼요. 오비제이로 여러분들 asset 쓰지 마세요. 오비제이를 그대로 asset으로 쓰시면 불러올 때마다 오비제이, 오비제이 플러그인 같은 게 이제 바로 load가 안 된 상태에서 부르다 보니까 안 불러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다시 reference를 또 불러야 되고 또 불러야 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꼭 엠비 파일로 한번 저장했다가 사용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reference 상태에서 엠비로 저장하는 게 아니라 부를 때는 오픈으로 열어서 엠비나 엠에이로 저장해 주세요. 어, 엠비나 엠에이로 저장하라니까 reference로 부른 상태에서 엠비나 엠에이로 저장을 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아무 의미 없죠. 똑같죠. 그러면 뭐 짜작짜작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이 정도면 너무, 그러니까 반대쪽 면이랑 가까우면 이렇게 지직지직 보이는데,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두 개를 한 그룹으로 만들어서 사이즈 많이 줄이고, 사실 뭐 사이즈가 얼마짜리여야 되는지는 지금 비교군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이 칸 하나가 일 센티미터, 이 캐릭터가 이 칸을, 칸을 기준으로 안 만들어져 있을 수 있어서 저기에 맞추는 것도 의미 없고, 자, 이렇게 어, setup을 좀 여러, 여러 겹으로 할게요. 왜냐면 얘가 나중에 떨어지는 애니메이션도 해야 되고, 끄트머리, 끄트머리 잡는 거는 필요하려나? 뭐 어쨌거나 다 만들어 보죠. Freeze 시키고, 음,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컨트롤러 만들고, 얘를 가장 아래로 여기 넣고, 얘를 여기다 넣고, 그리고 얘를 맨 아래로 넣으면 이제 얘도 움직이고 얘도 움직이고 얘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겠죠? 근데 한 가지 넣기 전에 초기화 한번 할게요. Freeze. 어, 여기 숫자 초기화 시켜줘야 나중에 애니메이션 할 때 초기화, 저희도 이제 숫자 초기화 할 때 편하죠. 이제 저장합니다. 음, 여기다 해볼까? 음. <clears throat> 아, 컬러가 안 들어갔네. 자, 컬러도 대충 넣어서 저장하는 게 맞죠. 어, 저는 컬러 지금 넣는 거에서 뭐 아주 오랜, 아주 많은 공을 들일 생각은 아니고요. 그냥 분위기 날 정도로만. 음, 저는 보, 보통 퐁 일을 씁니다. 퐁 일을 많이 쓴 이유가 저게 preview에서 봤을 때 어, 컬러 컨트롤 하기가 좋아요. 느낌 내기가. 이렇게 광원 조정하기도 편하고, 뭐 사사, 세세, 사사로운 줄기들은 신경 안 쓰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나뭇잎 느낌 나잖아. 조금 조화, 조화 느낌 나긴 하는데 어쩔 수 없죠. 텍스처 없으니까. Save. 음, save 했으니까 이제 요거를 음, 알람이네. 자, 일단 배경은 지금 일단 생각 안 할게요. 우선 배치하고, 음, 그리고 여러분 작업할 때는 set project 하세요. 하는 게 계속 작업할 거니까 한번 해놓으면은 왔다 갔다 안 해도 되고 편하거든요. 그럼 여기 asset에 일단 캐릭터들 부르고, 부를 땐 꼭 reference로 부르셔야 됩니다. 자, 카메라 세팅 쉽게 하려면 제일 간단한 방법은 여기 New Perspective 누르시면 이제부터 이거는 Perspective 원이라고 돼 있죠. 이게 카메라, 새로운 카메라예요. 저는 이걸 바로 랜캠 이름 바꾸고, 그리고 캐릭터 각도는 가급적이면 맞추실 때 world에서 구십 도 단위로, 구십 도의 배수 단위로 맞추시는 게 좋아요. 이게 애매하게 이렇게 돌아가 있으면 나중에 캐릭터가, 자, 나는 이렇게, 나는 이렇게, 어, 축 하나만, 음, 어, 그러니까 여기서 상관없나? 그러네. 축만 잘 맞추면 돼요. 그러니까 제일 캐릭터가 주로 보는 방향 있죠. 구십 도에 딱 맞출 필요 없네. 지금 다른 setup이랑 헷갈렸는데, 자, 이 바닥 세-, setup은 중요한 거는 이제 캐릭터가 주로 보는 방향, 가장 많이 보는 방향을 캐릭터 root가 바라볼 수 있게 맞춰주세요. 그래야 한, 한 축만 이렇게 써서 숫자가 하나만 올라가죠. 이렇게 작업할 수 있는데, 만약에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캐릭터 root를 그 방향으로 맞추고 그 방향으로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축이 두 개씩 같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럼 작업량이 여러, 여러분들이 나중에 polish 할 때 작업량이 몇 배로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더 복잡해요. 음.
그 부분 감안하시고 위치 정해주시면 되고, 저는 뭐 평범하게 할게요. 둘이 어차피 마주 볼 거니까 특별한 각도, 지금 여기 저희가 배경이나 이런 게 따로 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각도 마음대로 정하면 되죠. <clears throat> Production 들어가면 이제 여러분들이 각도를 임의로 할 수 없는 경우가 생기는 게, 배경이 나오면 그 배경에 맞춰서 캐릭터 위치를 다시 잡아야 되잖아요. 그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로 움직이는 방향으로 마스터 맞춰 놓으시면은 작업량이 <clears throat> 많이 줄어들 거예요. 자, 그리고 캐릭터, 캐릭터의 위치, <clears throat> 위치를 어느 정도 잡았으면 이제 카메라 위치도 잡아야겠죠. 아, 그리고 지금 임시지만 기본적인 바닥은 하나 만들어 주고요. 이렇게 캐릭터 걸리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안 걸리게 할게요. 작업량이 많아지니까 레퍼런스 찍을 때 얘기했듯이. 자, 이 정도 위치에서 우선 락 걸어 놓고 간단한 포즈 좀 잡으면서 어, 레이아웃이 맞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좀 음, 기본적인 picker setup, setup은 된 상태죠. 음, 얘가 백팔십 도 돌, 거의 백팔십 도 돌 거잖아요. 아이고, 선택해야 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돌 건데, 우리가 그걸 하기 전에 orient space를 좀 셋업 할 건데, 자, 여기서 보, 보시면 이 캐릭터는 parents가 있고 마스터가 있고 씨오지가 있어요. parents는 로컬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어깨 따라다닌다는 얘기예요. parents가 돼 있으면. 그러면 팔 들면 팔이 통째로 오죠. 저는 이 셋업 쓰, 쓰지 않아요. 그러면 어깨를 사용할 수가 없거든요. 마스터 아니면 씨오지를 쓰게 되는데, 마스터를 썼을 때의 좋은 점은 뭐 루트를 돌리더라도 팔 각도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음, 카운터 키 할 필요가 없다는 거. 근데 이제 루트가 백팔십 도 돌거나 할 때 팔을 일일이 다 잡아줘야 되는 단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저는 아예 씨오지에 붙여요. 그리고 평소에 회전값이 미묘, 미묘하게 들어갈 때는 이 스파인을 쓰고, 큰 회전이 들어갈 때 혹은 되돌아오지 않은 회전이 있을 때만 루트를 써요. 그렇게 어, 규칙을 정하고 작업을 하셔야 어, 중복되는 키들이 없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작업이 편할 거예요. 기억해 두시고, 일단 전체 키 한번 놓고 이렇게 있다가 슉, 조금 더 로우에서 봤으면 좋겠어. 음, 조금 더 꼬마 높이 이 정도 좋은 것 같고, 주인공 나뭇잎도 사이즈 한번 체크해 볼까요? 별로 되게 정교하게 맞추진 않았는데 사이즈 대충 맞는 것 같거든요. 안 맞으면 뭐 사이즈 키우면 되는데, 여튼 맞는 것 같으니까 이걸로 좀 장식을 하면 되겠네요. 뭐 사이즈 조금 달라도 좋겠죠. 너무 씨지 느낌 안 나게. 이거 뽑히는 풀들이 나중에 좀 골치 아플 수 있는데, 어깨에 parent 돼 있다가 손으로 parent 옮겨야 되거든.
이거 쉽게 하려면 그냥 뒤집으면 되긴 하는데, 그럴까 그냥? 귀찮으니까. 그럼 이게 이제 회전값이 서로 뒤로 반대로 먹을 텐데 이게 오히려 좋죠. 뒤집자 그래. L. 음, 얘들은 이제 귀야. 귀로 쓸 거예요. 약간 엘프, 엘프가 아니라 원주민. <laughs> 아프리카 원주민처럼 됐는데 엘프야. 이거 엘프입니다. 음, 이렇게 엘프, 엘프 느낌이고, 모자는 없애겠습니다. 모자 어떻게 꺼? 바닥에 있겠지? Hat. 오, 모히칸 스타일. 셔츠에 hat은 끄고. 셔츠도 꺼? 와, 이거 진짜 엘프 같네. 그래. 이건 뭐지? Sleeve? Spear. 아, 얘 맞다. 원주민이었지? 참. 이건 아니지. 이건 엘프가 아니지. <laughs> 원주민. 아, 바지를 꺼야 되는구나. 바지 안 꺼지죠? Cloth에 아머를 해야 되는구나. 목은 끌게요. 나중에 좀 컬러 초록색으로 다 바꿀 수 있는지 확인해서 좀 바꾸든지 해야겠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얘가 귀, 귀에다가 여기다 붙일까? 혹시 컨트롤러 쓸 수도 있으니까. 자, parent하고 이것도 parent 하면은, 자, 이제 머리 움직일 때 귀 따라오죠? 뭐 간단하죠. 어깨도 마찬가지야. 여기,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일 생각인데, 아, 그렇지. 그룹이 있었구나. 자, 이렇게 그룹에다 붙이면 어깨 이렇게 따라오겠죠? 간단하죠? 음, 팔 움직일 때 안 따라오겠는데 어떻게 할까? 팔 따라다닐까? 그럼 팔과 어깨를 반반 따라가면 어떻게 될까? 영향값을 반씩 먹을 텐데 결과 예측이 안 되네. 아, 튀어버리는구나. 팔은 회전값만 먹도록. Trans 빼고, 음? 튈 필요는 없잖아. 아, 저걸 깨버리네. 브레이크를 끊어버리는구나. 어, 그러면 오리엔트로 먹여보자. Parent 먹어 있어서 안 먹네. 안 되겠네요. 나중에 키를 줘야 되겠네. 마지막으로 어깨에 그러면 붙이면, 이건 너무 또 일 대일로 따라올 것 같은데. 우! <laughs> 아, parent 옵션이 이상하게 됐네. 자, 이렇게 트랜스까지 켜서, 자, 이제 따라오는데 이게 더 나으려나요? 이게 더 낫겠다. <clears throat> 아니 아니 팔에다 붙일게요. 팔. 뭐 이 정도로 하고 나중에 이제 떼서 움직이고 하는 거는 그때 생각해 볼게요. 꼬마는 그대로 써도 될 것 같아. 그죠? 반대쪽 카메라 이제 한번 셋업 해볼까? 일단 다 삼십오 밀리미터가 평범한 앵글이에요. 그래서 평범하게 일단은 잡고 있는데, 망원으로 할지 그 부분을 이제 작업하면서 결정하면 되고, 이렇게 setup, setup 해주실 때 인물과 인물 사이에 이렇게 가상의 선을 그어서 그 선에서 이렇게 가상의 선이 이렇게 한 줄 꺼져 있다고 치면 이 선에 반대쪽으로 카메라가 넘어가면 백팔십 도를 넘겨서 이제 룰 브레이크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좀 전에 카메라가 이쪽에 있었으면 이쪽으로 넘어가지 말고 음, 같은 면에서 선 기준으로 해서 같은 쪽으로 유지를 해주시는 게 관객, 그러니까 보는 쪽으로 하여금 혼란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 캐릭터에 얼마나 가까운지는 이제 얼마나 캐릭터랑 친밀해 보일 건지에 따라서 결정되겠죠. 그리고 얘 이렇게 커스터마이징도 되니까 필요하면은 약간 약간 눈이 멀어 보이거든요. 조금 동양인 느낌을 피하면 좋을 것 같아서 약간 약간의 성형수술. 그리고 피부색도 더 뽀, 뽀얗게 한번 바꿔봅시다. 자, 우리 상투적인 뭐 간단하게 여기 어디 가냐, 렌더에 Hypershade 가면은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좀 여기서 찾기 싫긴 한데 찾아질 것 같아요. 얘는 아니네. 음, 스킨 스킨이죠. 음, 머리카락 머리카락이 뭘까요? 이건가? 음, 눈이었고 헤어. 음, 음, 눈알 뭔가? 눈알은 뭘로 했지? 이걸로 했나? 맞네. 자, 이것도 약간 녹색. 근데 이건 좀 밝아야겠다. 자, 일단 안전을 위해서 세이브를 한번 할게요. 이제 처음 세이브죠. <laughs> 미리 했어야 됐는데. 센스. <clears throat> 꼬마는 그대로 갈게요. 뭐 특별 아, 조금 더 포 아니야. 스커트. 그래, 스커트가 더 귀엽죠. 로우 하이 바꿀 수 있고. 머리핀은 아... 없는 게 낫겠죠. 조금 오해를 만들 수도 있으니까. 음, 조금 더 음, 요 정도 앵글. 아, 일단 레이아웃은 이 정도에서.